콧노래 흥얼거리며 기분 좋게 샤워하러 들어가서 물 딱 틀고 나면
아, 차가워. 으, 차갑다, 차가워.
얼음장처럼 차가운 물. 여름에도 차가운 물에 씻는 게 곤욕인데 겨울에는 어떡하죠, 정말.
따뜻한 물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게다가 따뜻한 물이 나오기까지 버려지는 물은 어떡하고요. 내 물은 내가 아껴 쓴다. 물 부족 국가 대한민국에서 차갑다고 버려지는 물 없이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도 궁금하셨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만 주목해주세요. 욕실에서 물 사용량이 가장 많은 양변기물. 사 인 가족이 화장실 물을 하루 평균 이백오십오 리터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샤워할 때 쓰는 물은 어떻고요? 샤워 시간을 일 분씩만 줄여도 물 십 리터는 절약이 되는데
아, 도대체 따뜻한 물은 언제 나오는 거야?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지 않는 따뜻한 물.
이래선 안 돼. 물이 너무 아깝게 버려진다고요.
버려지는 물 없이 알뜰살뜰 절약하고 싶다지만 요즘처럼 추운 겨울철엔 온수가 나오기 전까지 무려 사 리터 이상의 찬물이 무심코 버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도 이에 대한 경각심 제고 차원에서 다양한 정책과 캠페인을 펼치고 있지만 쉽지만은 않은 것이 현실. 그런데 이런 걱정을 덜 수 있는 곳이 있다? 똑똑한 절수 시스템으로 더 이상 버려지는 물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곳이기에 이런 시스템을 개발한 걸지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똑똑한 스마트 온수 시스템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물 수요로 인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물의 소중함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 절약의 실현을 위해 절수기 일체형 싱크 수전을 개발하고 더 나아가 스마트 온수시스템을 개발하여 물 사용량을 절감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곳입니다.
온수를 틀었을 때 나오던 찬물은 양변기 세척수로 사용해 물 절약도 실천하고요. 온수 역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해서 삶의 질 향상도 가능하게 했다는데요. 백문이 불여일견, 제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이 온수 쪽에서 드레인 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라이팅이 되면서 아까 그 차가웠던 물들이 다 이렇게 양변기 쪽으로 채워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렇게 차가운 물이 다 이제 빠지고 따뜻한 물이 수전 쪽으로 도착을 하게 되면 라이팅이 꺼지면서 핸들을 돌리심과 동시에 따뜻한 물을 바로 쓰실 수 있으신 거예요.
바로 따뜻해져요.
네. <laughs>
물을 틀었을 때 배관 속에서 차갑게 식었던 물이 양변기로 보내지는 건데요. 온도 제어 밸브로 따뜻한 온수가 양변기로 흐르지 않게 제어해준다고 합니다. 거기다 적정 온도를 알려주는 온도창이나 시스템 작동 상태를 알려주는 라이팅은 모두 자가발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그렇다면 이 양변기에 채워진 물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기존에는 양변기에 레버를 내리면 물이 다 빠져나가야지만 이제 다시 용수가 되는데요. 이 양변기는 어, 몇 리터의 물이 차 있던지 육 리터만 빠져나가고 나머지의 물을 담수를 할 수 있어서 그만큼의 물을 절수가, 절수를 할 수 있는 거죠.
한정된 자원을 아낀다는 차원에서 환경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게 만들어졌단 그야말로 똑똑한 온수 시스템인데요. 요즘처럼 추운 겨울철 온수 사용을 위해 버려지던 차가운 물을 양변기에 저장해 세척수로 사용하는 신개념 절수 방식이란 거죠.
제품의 안전성은 어떤가요?
시스템 작동 상태를 알려주는 수전해 라이팅은 자가발전을 적용한 것으로 별도의 전기 사용이 없어 안전하고요. 자체 오십만 번 이상 작동을 통해 내구성 테스트가 검증되었습니다.
물절약을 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도 따뜻한 물을 바로바로 쓸 수 있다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 신개념 절수 시스템이 반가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보니 어떠세요?
차가운 물은 양변기로 보내고 또 필요할 때는 따뜻한 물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이런 시스템 직접 보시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실생활에서 꼭 필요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남편이 먼저 씻고 욕실을 따뜻하게 데운 후에 아이들을 씻기곤 했었는데 그때도 이 시스템이 있었다면 참 좋았을 것 같고요. 핸들 조작 한 번만으로 따뜻하게 바로바로 샤워할 수 있고 물 낭비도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절수 시스템은 안양에 새로 지어질 아파트에도 적용이 돼서 곧 만나볼 수 있답니다. 물절약 곧 실천해 볼 수 있겠네요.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도 저처럼 똑똑하게 물도 아끼고 돈도 아낄 수 있는 손쉬운 방법 꼭 기억하셨다가 올겨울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똑똑하게 물을 절약해 볼 수 있는 시스템도 만나봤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생활 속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는 것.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물도 절약하고 돈도 절약해서 여러분 모두 따뜻한 겨울 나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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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샤워할 때 일 분씩만 줄여도 물 십 리터가 절약된다고 하니까 사실 요즘에 추워서 저요.
네네네.
따뜻한 물 틀어놓고 세월아 네월아 샤워했는데 아, 물 낭비가 심했겠어요.
겨울에 특히 많이 쓰게 되죠. 또 저희 집은 또 화장실이 또 하나라 보, 보니까 또 아이들도 둘 있고 이게 좀 힘들어요.
네. 음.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이게 아, 일 분만 절약해도 십 리터.
음. 네.
오, 빨리빨리 나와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어, 수미 씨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저도 그래서 샤워할 때마다 이 샤워 시간을 일 분씩만 줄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 절약 비법은 내 작은 생활 실천들을 바꾸는 거니까요.
음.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부터 작은 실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샤워는 이제 강하고 빨리 짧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네. <laughs>